라이브러리는 여러가지 카테고리별로 분류되어 사용자가 원하는 모델을 빠르게 찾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먼저 여러가지 카테고리 중 조경에게 가장 중요한 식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루미온은 다른 렌더링 프로그램과 비교해서 굉장히 방대한 식재 모델을 보유하고 있으며, 식재 모델은 자연 라이브러리의 다양한 자연 요소와 함께 존재합니다. 루미온에서 식재 모델은 활엽교목, 침엽교목, 관목, 지피ㆍ초화류, 만경목으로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자연 라이브러리의 다양한 식재 모델은 전부 미리 보기가 제공됩니다. 미리 보기는 수목의 형태와 사람 이렇게 두 가지가 배치되는데, 사람을 같이 배치한 이유는 수목의 기본 크기를 가늠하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기본 크기가 아무리 작거나 크더라도 크기는 조절해서 사용하면 되니 크게 상관없는 정보입니다. 우리가 신경 써야 할 것은 식재해야 하는 수종의 수형과 지하고 그리고 잎의 형태입니다. 활엽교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루미온 11 이전 버전에서는 활엽교목을 작은 잎, 중간 잎, 큰 잎 세 가지로 분류했지만 루미온 11 버전부터 활엽교목으로 통합하여 제공합니다. 침엽교목은 활엽교목에 비해서 식재 모델의 개수가 적지만 우리가 주로 식재하는 대부분의 수종을 표현할 수 있으므로 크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대부분 수목은 굉장히 세밀한 표현과 모델의 품질이 높지만 일부 수목은 잎사귀를 사진으로 이어붙인 것도 있습니다. 이런 식재 모델은 낮은 품질을 만회하고자 평면의 잎사귀가 시점을 따라오도록 만드는 눈속임을 적용합니다. 스케치업을 사용하신 분이라면 component의 페이스 카메라를 떠올리시면 이해가 빠를 겁니다. 그리고 조경학과 학부생 시절 열심히 외웠던 수목의 학명이 유용해지는 순간이 옵니다. 형태를 보고 잘 구분이 안 가더라도 이름에 굉장히 익숙한 단어들이 종종 보입니다. 몇 개의 예를 들어보자면 느티나무 학명의 일부인 젤코바, 은행나무의 학명인 긴코빌로바, 향나무 학명의 일부인 유니페러스를 유추할 수 있는 유니퍼 등이 있습니다.
루미온 11 기준 활엽교목은 697종, 침엽교목은 137종으로 교목 기준 총 834종의 식재 모델을 보유하고 있으며 정말 특별한 수종이라도 대부분 비슷한 느낌의 대체 모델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관목 식재 모델 중 익숙한 이름을 찾아보자면 진달래나 철쭉류를 말하는 로도덴드론이나 회양목을 말하는 북수스가 있습니다. 혹은 생울타리를 하고 싶다면 헤지라는 이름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지피ㆍ초화류는 갈대, 부들, 맥문동, 원추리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루미온 11 기준 관목은 179종, 지피는 58종, 초화류는 292종, 총 529종의 식재 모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